하면서 한번 다 봅시다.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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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왼쪽. 왼쪽. 밀어, 밀어. 밀어. 이렇그 네, 됐고. 와우. 밀어, 밀어. 언덕, 언덕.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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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우. 가가. 와씨. 쳤어? 미안. 가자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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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okay 렇일안 탔잖아. 그래서 다리 에 힘이 많이 들어가. 안 타다 타니까 그때는 막 연장 탔잖아. 아. 습득은 됐는데 몸에 안배었나 봐. 그러니까 안 배지 아직. 네? 그래서 간다. 가보자. 몸을 쓰자. 내려가면서 왼쪽으로 네 그렇지 나이 a 완벽했어 우와 이게 지금까지 중에 안정적이었다 isso Sai sì. on duty, non so sì. come see fa. Oi, cassa, come lo so. Let me know how you feel. Hope from night into tea. Piwa, Phoebe, Pija, Pieva. do the storm together. Mmmmm. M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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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m.

아 진짜 어디에 부딪혔어? 어이고나 <laughs> 진짜. 핸드라드 몇 개. <웃음> <웃음> 이로, 이로. 이로, 이로. <laughs> 아. 귀여로이여로 귀여워. 귀 탔어 귀여워. 귀여워. 네 내가 이거를 타고 이렇게 가는데 가던 거 뒷바퀴가 들린 거야 앞으로 이렇게 꽂힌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 하고 팍 넘어졌는데 내 무게를 또못 이기고. 잘했어. 손가락 안 다친 걸 다행으로 생각해. 그래. 이게 튼튼한데. 이렇게 들고 있어. 범죄자? 이렇게 이렇게. for the road all my life thirsty for adventure all my youth chasing all my freedoms down Liberty Avenue and every time I hear a phrase the mother used to say to me everything happens for a Station steam coming up all